어쩌다가. 이성수. 어쩌자고 남편 있는 여자랑 불륜을 저질렀을까? 사촌 동생 저녁밥 먹으러 서쪽으로 멀리 갔다. 영정사진 보니 숱 많았던 머리가 다 벗겨지고 젖 많은 얼굴에 북두칠성만 더 선명해졌다. 마흔이라는 나이답게 주름 잡고 살았던지 주름도 늘었다. 워낙 여기저기 떠돌아다녀서 내가 구두를 신고부터는 일가 친척 장례식장에서나 본 동생이다. 여자가 있었다고 하는데 유부녀라 장례식장에서는 보지 못했다. 어쩌자고 유부녀를 만났을까. 사흘 만에 집 현관에서 신발을 벗는다. 샤워하고 수건으로 머리털 물기를 말리며 관짝 같은 건너편 아파트를 의미 없이 본다. 건너편 아파트 창으로 바람 부는데 언뜻 아이가 나타났다 사라진다. 아이, 아이가 초록이면 좋으련만. 병원에서 죽은 사촌동생 유품 몇 개를 주고 아무 말도 없이 갔다는 유부녀의 발길을 지우듯 비가 내렸다. 봄은 다 갔다. 먼저 집을 나간 동생은 어쩌자고 저녁도 먹지 않고 사랑이었을까.